반갑습니다. 천이백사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바로 그래프 그려야 되겠죠? 그리고 한번 문제를 한번 음미해 봅시다. 오케이. 한번 좌표를 먼저 그려보자, 우리 친구들. 그래프를. 지금 직선 y는 영, 직선 y는 영, y는 영. 직선 y는 영이고, 그 다음에 사 엑스 빼기 사 엑스 빼기 삼 와이는 영. 그럼 그래프 그리려면 표준형 이쁘게 고치자. 그럼 삼 와이는 사 엑스니까 우리 친구들 y는 삼분의 사 엑스. 어머나 세상에 y는 에이엑스 꼴이니까 원점을 지나겠지. 그렇지. 이렇게 이쁘게 고치자. 삼분의 사 엑스 그래프고, 그 다음에 이놈 해보자 우리 친구들. 오케이. 여기가 아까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삼 에이. 그러면 사 와이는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에이. 그렇죠? 그래서 y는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분의 삼 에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놓고 문제를 음미해보자. 오케이. 그럼 기울기가 음수지 우리 친구들. 그러면 오른쪽 아래로 가겠네. 뭐 대충 이렇게. 오케이. 됐습니까? 그러면 y절편은 사분의 삼 에이가 되네 우리 친구들. y절편은 사분의 삼 에이. 됐나요? 근데 여기서 유심히 봐봐. 유심히 본 사람 나올 거야. 봐봐. 기울기가 삼분의 사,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두 기울기의 곱이 얼마니? 이게 눈에 보여야 할 텐데 두 기울기의 곱이 얼마였어? 마이너스 일? 그럼 이 두 직선은 수직으로 만난다는 거야. 오케이? 됐니 우리 친구들? 어, 그럼 둘러싸인 이놈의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다. 느낌이 연락 뽕따이 좋다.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때 이놈의 내접하는 내접하는 원의 넓이가 원의 넓이가 사 파이야. 원의 넓이 어떻게 구하지? 파이 알의 제곱. 반지름의 제곱이 사가 돼야 되네. 바로 반지름이 이라는 거. 반지름이 이라는 거야. 됐습니까? 그때 이 양수 A 값을 구하라고 했네. 오케이. 아, 그래? 어떻게 구하지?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거. 좀 추억의 여행을 떠나봐야겠네. 직각삼각형이자고 친구들. 그렇지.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그렇지. 삼각형, 직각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그렇지. 뭐 한변 밑변 높이라고 할까 우리 친구들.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그렇죠. 이놈은 내저분의 반지름. 그렇지. 내저분의 반지름 R로 할까 우리 친구들. 뭐 세 변의 길이를 세 변의 길이의 합. 기억나지 우리 친구들? 여기서 증명하기 좀 오래 걸리고 길이의 합.
이놈과 같다는 걸 이용해야 돼. 오케이? 뭐 이렇게 네 점, 네 점에서 우리 친구들이 R, R, R로 잡아서 뭐 한 변의 길이 A, B, C. 기억나죠? 우리 친구들? 좀 지울게요. 사장님들. 그래서 이걸 머릿속에 빡 떠올라 써야 돼. 왜? 네 점분의 반지름 나왔고 직각삼각형 나왔으니까. 됐니, 친구들? 그럼 이 세 점은 알면 되겠네. 그렇죠, 친구들? 오케이. 그럼 구합시다. 이놈이 영 콤마 영. 여기 해결했다. 고마워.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니? 그렇지. 두 직선이 만나는 교점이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음, 교점이 뭐야? 두 직선에 연립해야 되겠지. 뭐 한다고? 연립. 연립해보자, 우리 친구들. 여기 y는 삼, 삼분의 사엑스. 삼분의 사엑스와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분의 삼의 이 두 직선의 교점 연립하자. 연립할 때는 가감법과 대입법이 있는데 y 대신 삼분의 사엑스를 대입하자. 즉 대입법을 하자. 그럼 삼분의 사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분의 삼에이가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그 양변에 십이를 먼저 곱할까? 그러면 사, 사, 십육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구 에이, 구 에이지. 어, 잠깐. 십육 엑스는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구 에이죠. 그렇죠? 그럼 이항하면 이십오 엑스. 그 다음에 구 에이니까 x좌표는, x좌표는 이십오분의 구, 오분의 삼, 아니, 이십오분의 구지. 약분이 안 되구나. 이십오분의 구 에이 좌표가 되겠다. 이놈의 좌표는 이십오분의 구 에이. 그렇지? 이제 y좌표 구하자. 그럼 x좌표에다가 우리 친구들 이십오분의 구 에이를 넣으면 되죠, 우리 친구들. 약분 되지? 약분이 돼야 할 텐데. 그렇죠? 그럼 이십오분의 십이. 그래서 이십오분의 십이 에이라는 좌표가 적어지죠. 그럼 이놈은 이 직선의 무슨 좌표야? x절편이죠. x절편. x절편이니까 x절편 구하자. x절편은 어떻게 돼? 그렇지. x에다 영을, 네, 죄송합니다. y에다 영을 넣었을 때의 x값이지. 그래, 안 그래? 그렇죠? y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x값이니까 영 넣으면 사분의 삼 엑스는 사분의 삼 에이니까 우리 친구들 x는 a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a, 영이 되겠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어, 됐어요. 어, 힘들었어. 오케이. 지울게요, 우리 친구들. 야, 끝났네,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삼각형의 넓이 구하자. 그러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죠. 얘가 수직이니까. 지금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밑변 두 점 사이 거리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십오분의 구니까 뭐지, 우리 친구들? 어, 바로 하자. 이렇게 여가 이십오 분의 구 에이 칸 차이 나고, 그 다음에 여가 이십오 분의 십이 에이 칸 차이 나다. X좌표 Y 원점이 영이니까 우리 친구들. 그럼 어? 삼 대 사 대 오죠. 그럼 삼 대 사 대 오니까 이십오 분의, 그렇지? 어, 십오가 되겠네. 그렇지. 구 대 십이 대 십오, 삼 대 사 대 오. 피타고라스 수. 이 정도는 빨리 나와야 되겠지. 그럼 약분하면 어떻게 되니? 오분의 삼 에이다. 여기는 오분의 삼 에이가 돼. 오케이? 그럼 여기는 A칸 차이 나죠. 그럼 통분할까? 오분의 오 에이칸 차이 나지. 그렇지. 그럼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삼 대 사 대 오죠, 우리 친구들. 그럼 여기는 오분의 사 A 거리가 되겠다, 우리 친구들. 오케이? 삼 대 사 대 오니까. 숫자가 이쁘게 나왔어. 넓이는 밑변 오분의 삼 에이 곱하기 높이 오분의 사 에이. 이놈은 이분의 일 곱하기 네 제곱의 반지름 R. 이조 친구들. 그 다음에 세 변의 길이의 합. 오케이? 오분의, 그렇지? 오분의 오 에이. 그렇죠? 더하기 오분의 삼 에이 더하기 오분의 사 에이와 같다는 거. 이렇게 하면 A 값이 구해지겠죠. 됐습니까? 그럼 약분되니 일, 이, 오, 오, 이십오, 이, 삼은 육, 이십오분의 육 에이 제곱은 약분되죠, 우리 친구들? 오분의 어, 십이 에이가 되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에이에이 약분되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A가 어차피 원점 아니니까. 그렇죠? 약분되니까 이렇게 돼요. 어, 그러면 양변에 이십오를 곱할까? 그럼 육 에이는, 그렇지? 십이에다가 오 곱하면 육십이야, 우리 친구들. 그래서 A는 얼마나 나와요? 십이 되겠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A는 십이 나와. 그래서 네 제곱의 반지름 나오고 직각삼각형 나왔으면 우리 친구들 삼각형의 넓이는, 그렇지? 이분의 일 곱하기 네 제곱의 반지름 곱하기 세 변의 길이의 합. 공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풀어야 됩니다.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렸어. 네, 피타고라스 수 정도는 조금 달달달 암기하고 있었다면 조금씩 암사를 통해서 스피드하게 풀었을 거야. 항상 그래프, 좌표에 그래프를 그리면서 꼼꼼히 생각해봐. 여기서 포인트는 어, 여가 삼분의 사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이 두 직선이 수직이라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됐나요? 예.